김건희 여사 리스크에 적극 대응한다는 말은 김건희 여사가 마음대로 행동하게 내비두고 뒤에서 뒤치다꺼리 하듯이 무마하고 자꾸 옹호하고 그러면 국민들 더 화내키는 거예요. 김건희 여사 자체를 관리해야 될 뿐이야. 이분이 가정교육을 제대로 못 받은 분이야. 엄마가 여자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밖에서 남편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 걸 전혀 못 배운 분이에요. 그런 것들을 얘기해서 최소한의 공식 행사만 하게 하고 언론 노출도 최대한 자제해야 돼. 그리고 이제는 국민적인 인식이 너무 나쁘니까 이분이 예전에는 제가 아픈 곳에 가서 봉사활동하고 막 하라고 했는데 지금은 그것도 곱게 안 봐. 아픈 사람들 위로하고 돕고 봉사활동해도 쇼질이라고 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보이는 것 자체를 싫어해. 그동안의 부적절한 언행이나 언론에 부정적으로 이미지가 노출돼서 가급적 노출 안 하고 절제해서 영부인 역할, 윤 대통령보다 절대로 돋보이지 않고 뒤에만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굉장히 아파져요. 이번 정권이 아주 치명적이 될 거야. 그래서 무조건 옹호하지 말고 김건희 여사 자체를 관리를 해야 됩니다.